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사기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는 제목으로 예루살렘과 헤브론 정복에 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그냥 주지 않으시고 전쟁을 했어야 할까요? 여호수아가 죽고 이스라엘에는 새로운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누가 먼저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이까 하고 묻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유다가 싸우러 올라가라 라고 답하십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 지파는 즉시 순종하여 가장 연약한 시므온 지파와 연합하여 싸움에 나섭니다. 나의 환경과 상황이 불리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살 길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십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대적을 유다와 시므온 손에 넘겨주십니다. 이에 유다와 시므온 지파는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그 땅의 왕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습니다. 그러자 아도니 베섹은 자신이 다른 왕들에게 저질렀던 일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갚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기회는 이미 지나갔죠. 이렇게 멸망에 이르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을 기억하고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즉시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유다 지파는 베섹에 이어 예루살렘을 공격하여 불사르고 헤브론 지역까지 점령합니다. 10절입니다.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헤브론에는 거인 족속 아낙 자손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곳을 분배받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헤브론은 아브라함이 장막을 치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던 장소로 믿음의 조상이 매장된 곳이기에 점령해야만 했습니다. 갈렙이 점령한 이곳은 훗날 예수님의 조상인 다윗 왕으로 세워질 곳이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 생각과 마음대로 하려는 전쟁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내가 포기하지 말아야 할 구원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환경에 휘둘려 세상의 가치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담대히 그리고 겸손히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빛 가운데 주님께 물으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겸손히 담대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늘 물으며 구원을 위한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 묵상 간증입니다. 연구직 공무원으로 35년간 일한 저는 퇴직을 1년 앞두고 공로연수 대상이라 집에서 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후가 불안하여 해외센터 소장직을 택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울지 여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제가 원하는 남미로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도의 사명도 겸할 거라는 대의 명분으로 포장하며 제 목적을 이루고자 하나님을 교묘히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떠날 수밖에 없다는 논리를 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죠 라는 지체들의 말을 허락으로 여기며 서둘러 채비했습니다. 그리고 출국하는 날 아들이 가져온 신앙서적은 무겁고 추가금을 내야 한다는 이유로 돌려보내고 골프채만 비행기에 실었습니다. 말씀과 공동체와 멀어지니 중요한 일과 급한 일을 분별하지 못하고 내 죄와 싸우기보다 헛된 명예와 돈을 쫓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삶에서 예배와 큐티도 건성으로 잘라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회사 동료가 저의 부적절한 언어 사용과 종교 강요 등을 문제 삼아 고발하면서 내부 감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는 왕들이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듯이 수치를 당하며 불명예 귀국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때가 말씀이 가장 필요한 시기였듯이 저도 퇴직 후 생활에 대해 기도하며 하나님께 물어야 할 때를 놓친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랬다면 하나님이 어떻게든 응답해 주셨을 텐데 말입니다. 노후 보장에 눈이 멀어 하나님을 뒤로한 채 해외 근무를 택해 수치를 당하는 사건이 와서야 비로소 제가 거주해야 할 헤브론 같은 말씀 공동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공동체에 물으며 제게 허락하신 약속의 땅인 가정과 교회에서 내 죄와 싸우며 사명을 감당하길 기도합니다.
적용하기. 단기 해외 출장을 가야 할 때도 교회 공동체에 먼저 묻고 결정하겠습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퇴직자들에게 제 수치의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31-482-8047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